이수역 폭행사건 육 년 후 어떤 처벌을 받았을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삼 일 이수역 근방 한 주점에서 여성 두 명과 남성 세 명 사이에 시비가 붙어 싸움이 일어난 사건입니다. 해당 사건은 여성 혐오 범죄로 더 잘 알려져 있었으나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난 사건이기도 합니다. 여성 측에서는 맥주집에서 자신들을 지속적으로 쳐다보고 속닥거리는 커플과 시비가 붙은 와중에 별 관계도 없는 남성 다섯 명이 여성들의 머리가 짧고 화장을 안 했다는 소위 탈코르셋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도망가려던 남성을 붙잡던 도중 발로 차여 머리를 다쳐 뼈가 드러날 정도로 피해를 입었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이런 주장이 인터넷에 퍼지며 해당 사건은 여성 혐오 범죄로 알려져 다음날 남성 다섯 명을 처벌하고 신원을 공개하라는 청원에 삼십만 명이 동의를 할 정도로 큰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씨씨티비 분석 결과 해당 주장들이 거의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두 여성들은 다른 테이블의 커플들을 향해 흉자련, 말러, 한남 커플 등 모욕적인 발언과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이때 다른 테이블에 있던 남성 다섯 명 일행이 소란을 피우지 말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 뒤에 두 여자 중 한 명이 남성 일행을 촬영하기 시작했으며 남성 일행도 역시 두 여자를 촬영했습니다.
내가 육 점 구
와, 용이잖아, 용이.
아니, 네 선수보다 더 크다. 야, 내 X가 너보다 더 커. 아니, 근데 저 새끼는 여자 만나본 적 없어. X가 뭔지 몰라.
그 다음에 여성 측이 남성 측의 멱살을 잡는 등 먼저 시비에 이어서 폭행을 했습니다. 물리적 충돌 이후 양측의 실랑이가 계속되며 남성들이 자리를 뜨려고 하자 여성이 남성을 잡았고 뿌리치는 와중에 여성이 넘어져 부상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양측 모두 전치 이 주에 동일한 부상을 당했습니다. 재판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 일 남성 일행 중 한 명과 여성 일행 중 한 명이 공동폭행으로 약식 기소되어 각각 벌금 백만 원, 이백만 원씩을 선고받았으나 모두 불복해 정식 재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사일 일 심에서 약식 기소와 동일하게 선고했습니다. 여성은 모욕죄, 남성은 모욕죄 및 미필적 고의에 의한 폭행죄가 인정되었습니다. 항소심과 상고심에서 모두 동일하게 선고했습니다. 공동폭행으로 남성에게 벌금 백만 원, 여성에게 벌금 이백만 원으로 여성의 범죄를 더 중하게 봐서 처벌이 무겁게 되었습니다.